몸은 몸뚱아리가 색이죠, 색.
네. 네.
이 색이 유한한가 무한한가?
유한.
유한하고 실체가 없지요.
무한하죠. 네.
이 실체가 없었기 때문에 나라는 것이 있다 없다?
없죠.
나라는 것은 헛개비 같은 것이다. 잠시 잠시 이렇게 어, 풀잎에 맺은 이슬처럼 햇빛이 탁 나면 딱 사라질 그런 사람들이 그, 그런 존재가 우리단 말이에요.
머물 뿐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집착할 거 없잖아요. 예, 그것을 빨리 깨우치면 갈등도 사라지고 어, 집착도 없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런 눈으로 막 보면은 그것이 바로 법이죠.
네.
자, 법은 뭐예요? 우리가 말하는 법은 무아, 또 뭐예요? 무상.
상.
무상무아가 법이잖아. 고잖아. 무상무아 고잖아.
네.
그것을 확실하게 내가 알면, 확실히 알면은 그것이 바로 그렇게 아는 것이 몸으로 체득해라 이 말이야. 몸으로 체득하는 것이 원화 조동 법성신 됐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예.
원컨대 빨리, 조는 빨리 빨리 조자. 한, 동자는 한 가지 동자지요. 원아, 내가 빨리, 어서 빨리 법성신, 진리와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 하는 행동 자체가 진리로 살겠다 이 말, 진리대로 살겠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러한 내용이다. 자, 법성신은 진리의 몸이요 법신이다. 그래서 의식 절차를 할 때는 맨 처음 예배를 합니다.
네.
자, 부처님한테 삼귀 드리죠.
네.
두 번째는 찬탄합니다.
네.
우리 보면 유치 청사하면서 막 찬탄합니다.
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세 번째 참회합니다.
네.
우리 보면 참회가 나오죠. 참회.
네.
그 다음에 발원을 씌웁니다.
발언하다. 네.
자, 맨 처음에 부처님한테 절하고, 그 다음에 부처님 찬탄하고, 그 다음에는 참회, 내, 내가 내가 참회를 합니다. 잘못된 건 참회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발원을 해야 됩니다. 발원. 발원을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부처님과 약속하지요.
네.
그렇게 해 하고 마지막에는 회향을 합니다. 내 이, 이 공덕을 많은 사람 돌, 돌려주고 회향을 합니다. 그것이 의식 절차인데 이 천수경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맨 먼저 예배, 찬탄, 참회, 발원, 회향, 이 내용들이 이 천수경에 다 녹아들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공부를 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은 가만히 있는 보살, 보살이에요. 막 움직이는 동적인 보살이에요.
동적인 움직이는 천수천안.
막 움직이는 보살이에요. 중생을 구제하고자 어, 관세음보살 힘은 절대적이다. 그래서 관세음이라는 것은 뭐냐, 관세음, 소리를 듣는 부처님이죠.
소리. 네.
소리를 탁 듣고 있다가 중생이 신음 소리를 들으면 즉시 달려간다.
달려가요. 네.
그, 그것이 다 어디에 있나 내 마음에 있죠.
네.
중생들 마음속에 하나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예, 법에는 보면은 우주, 부처님 법력은 우주에 가득한데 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유위법과 무위법이 있어요. 자, 유위법이란 것은 유위, 예, 유위는 짓는다는 뜻이 짓는 거, 만드는 거. 예, 우리가 만들어지는 것, 만들어지는 것, 연기로 된 것을 말이에요. 연기로. 연기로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일어나지요. 연기로 돼, 연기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유위법이라고 합니다. 일체, 우주 일체 존재가 모두 연기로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체 존재가 모두가 인연으로, 인연으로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모든 현상을 유위라고 한다. 모든 현상. 우리가 보통 현상이라고 하죠. 현상.
네.
모든 현상. 예, 모든 현상을 나타난다고 유위라고 합니다. 유위다. 예, 유위. 자, 유위. 알겠죠?
네.
유위. 예, 이와 같이 예, 갖가지 인연으로 의해 결과로 만들어 말미암아 이루어진 모든 현상을 유위라 한다. 즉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이루어진 것, 어떤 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은 모두 유위법이다. 우리의 몸을 위시해서 언어, 교육, 창작, 학문, 정치, 경제 등 인위적인 활동은 물론 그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 그리고 사계절의 변화 등 자연현상까지도 유위법이다. 여러분들 지구가 멸망, 지구가 나중에는 없어지고 새로 별이 태어나지요. 이런 것들도 바로 유위법에 들어간다. 우리가 만들고 표현하는 것, 현실적으로 보고 늘, 들으며 느끼고 아는 것, 모든 것이 자연이, 자연이 하는 그 변화, 이런 모든 것을 유위라 한다. 결국 이 세상에 우리 눈이, 눈에 보이는 것은 전부 다 유위법입니다. 자, 여기 비해서 무위법이라는 것은 이 눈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이에 비해 무위법이라는 말로 나타낼 수 없는 것, 눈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것, 법의 본성으로서 하여금 깨달음을 성취하도록 하기 위해 가설로 명칭을 붙인 것이다. 가설이야, 가설. 그래서 진여 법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가설적으로 명명한 말이다. 유위법으로 살아가서 괴로움을 겪고 있는 중생을 해탈하기 위해서 무위법이라는 반대말을 세운 것이다. 자, 이 유위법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대해서 반대로 하나 가설을 세웠다 이 말이야. 예, 반대말을 세운 것이다. 부연해서 한번 설명하면은 무위법이란 인연의 지배를 받지 않은 상태, 인연의 예, 형성에서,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보세요. 이런 겁니다. 자, 유위법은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유위법. 유위법은 내가 지금 현재 배고프지요. 배고프면 밥을 많이 먹었지요. 그런데 너무 많이 먹어봤어. 그럼 배 터지지요.
예.
속, 속이 부대끼잖아요.
속이 부딪혀. 예.
그러면 병 났지요.
예.
뭐 때문에 그래 병이 났을까요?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이 먹어서 뚱뚱해지지요.
네.
아, 여러분들 성인병이 왜 왔는데? 각종 성인병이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단 말이야.
과하니까 그렇죠.
옛날에는 우리나라에 성인병이 많이 없었어요.
네.
못 먹고 못 사는데 먹을 게 없었는데 무슨 성인병 걸리는가 했더니 이제 사람이 먹을만 하니까 운동 안 하고 가만 앉아있고 그러니까 변비가 나타나고, 가만히 움직이고 방 안 방구석에 앉아있으니까 소화가 안 되고, 그래 각종 병이 나타나는 거야.
네.
죽기 살기 뛰다니고 막 그러하면 뭐 병 날 게 어디 있어 그게. 그러니까 병이란 것은 뭔가 하면 그렇게 해서 병이 난단 말이야. 자동차만 계속 앉아 운전해봐요. 그 병 안 걸리겠어요?
걸리죠.
어, 다 다리, 다리도 움직이고 다 전체적인 걸로 해야 돼요. 그것도 어쨌든 간에 이 만들어진 것들은 다 그렇게 병이 드는데, 자, 그래서 그런데 부처님께서 어떻게 생각, 말씀하셨냐면, 자, 봐라. 그대가 지금 괴롭다는 것은 뭐 때문에 괴롭냐면 그 욕망에 집착했잖아.
네.
그 다음에 썩냄, 화나, 화난 데 집착했잖아.
네.
그 다음에 또 어리석음에 집착했으니 결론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고통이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가설로 세웁니다. 가설로. 자, 이것을 다 멸하면, 멸하면 마음이 아주 편해지느니라. 맞거든? 그 벗어나면. 그래서 가설로 열반을 만드는 겁니다.
네.
예? 고통에 대한 가설 반대.
네.
그렇지만 그것이 실질적으로 있는, 있는 거단 말이에요. 가설이라 하지만 실제 있는 것이요. 봐요. 여러분들 병이 드는 상태하고 병이 치유된 상태하고 분명히 있죠? 아, 병든 상태도 있고 병이 치유된 상태도 있잖아요. 건강하고, 건, 건강하고 병든 상태가 있잖아요. 그거, 그와 같이 병든 상태는 중생의 세계요. 반대로 가설을 세울 때 그거 아닌 반대 이쪽에는 건강한 상태라고 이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것이 바로 열반이라 이렇게 한 거라.
네.
알겠죠? 그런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자, 유인은, 유인은 모든 이 일체 일어나는 모든 거라면 무인은 반대에 있는 것이니까 열반 같은 그런 것을 뜻한다 이 말이야. 예, 그래 보면 된다.
네.
이는 탐진치가 소멸돼 온갖 분별망상과 번뇌가 끊어진 상태며 윤회로부터 해탈, 해탈한 열반의 경지를 의미한다. 따라서 유위법은 번뇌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하는 일체법을 의미하지만은 무위법은 번뇌가 하나도 없는 상태를 말하지요.
네.
하나도 없이 하는 일체법을 말한다. 자, 요겁니다. 자, 바라는, 바라는 바 없이 행하는, 바라는 것, 바라는 것이 있으면서 행하는 것은 유위법이고, 바라는 바 없이 행하는 것은 무위법이다.
아 없이. 네. 무위법. 무위법이고.
자, 이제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게 바라는 바 없이 하는 거야. 바라는 바가 있으면 원인과 결과가 있어가지고 뭔가가 생기죠.
네.
그 바라는 바가 없으니까 뭐 생길 리가 없다 이 말이에요. 봐요. 어떤 사람이 돈을, 돈을, 친구가 돈을 빌리러 왔어요.
친구야, 내가 너무 어렵다. 참, 너 좀 돈 빌려달라 했다. 천만 원 빌려달라 그랬어. 그랬더니 그 사람 마음이 너무 좋아. 그래, 지 자기 돈이 천만 원 없어. 그래가지고 옆집에서 꼬아가 줬어. 그러면서 속으로 어떻게 했냐면, 저년이 내한테 돈을 갚아야 될 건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빌려주면서도 그래야 안 그래?
그렇지.
보통 그러하지요.
그럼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그러지요.
그죠. 예.
그것이 유위법이라 이 말이야. 유위법.
그렇죠. 예.
그건 유위법입니다.
예.
무위법 어떻게 하냐면, 저기 안 갚아도 내가 됐어.
그냥 주는 거다.
내가 그냥 내가 뭐 그냥 갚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로 없겠지만 있다면 그런 사람이 무위라 이 말.
유의. 예.
무슨 이 확실히 이해갑니까?
알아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은 그냥 바라는 바가 없으니까 그다음 고통이 아니랍니다.
예.
그 사람은 만약에 유위법을 한 사람은 돈을 안 갚아주면 그때부터 막 그 사람이 미워지고 증오심이 불타고 내가 어떻게 했는데 저기가 안 준다 이렇게 그렇게 되잖아요.
고통이 이제 막. 네.
바라는 바가 있으면. 근데 바라는 바 없는 사람은 아무런 생기지 않겠죠.
네.
그래서 뭔가 하면 정말로 잘 편안하게 살려면 바라는 바시 해놔라 이 말이에요. 어, 어떻게 지혜, 그, 그걸 이 지혜입니다.
네.
이 지혜로 살려면 빌려줄 때 돈이 없으면 안 빌려주면 됩니다.
예. 그렇죠.
없네.
예.
미안하이. 없어. 있는데도 안 주면 그거는 이제 이거는 있으면서 안 주는 거는 무의, 그것도 유위법입니다.
유위법이네.
있는데도 안 주는 게 있잖아요. 아끼고 안 주고 그거는 자기 탐, 탐심내잖아요. 그러나 도인 같은 경우는 자기 호주머니에 백만 원 있으면 백만 다 주고 말았더라. 나 이거, 이거, 이거밖에 없다. 나 다른 데 빌리도 없고 이거, 이거 가져가. 주고는 끝이야. 그럼 그 사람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예.
그러다가 나중에 너 백만 원 주, 다시 도, 돌려주면 엄청 감사하지요. 아니 이게 웬 돈이야?
어. <laughs> 생각지도 않았는데.
자기 돈인데도 막 생각좀 좋은 거 엄청 좋은 거야. 그렇게 하는 것이 유위법으로, 무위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런 도인도 없, 없는 게 아니겠죠.
네.
우리 부처님은 그랬겠죠.
네.
아, 부처님은 그랬겠지.
그렇죠.
부처님 같은 분은 그렇단 말이야. 지금도 그런 부처님 같은 분이 없는 게 아니라 있다.
있어요.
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다. 그렇게 그 사람들이 바로 무위로 살아가는 거다. 노자가 얘기한 무위자연이라는 말이 조금 이해가 됩니까?
네.
예, 노자도 무위자연설을 얘기했습니다. 참 어찌 보면 그런 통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팔십구 쪽 가면, 자, 별은 이번에는 앞에 우리 십 대 발언 했지요.
네.
십 대 발언하고 난 다음에 이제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서원을 해요. 서원.
네.
그것을 육 가지 서원이라 그래요. 그래서 앞에 십 대 발언하고 육 대 서원을 합쳐서 십육 대 서원이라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서원을 보겠습니다. 이 서자가 아약, 아약 향도사. 내가 만약에 칼산, 칼산지옥으로 향도산이라 도자는 칼도자예요.
네.
향자는 향하다 뜻이에요. 내가 아자는 내가 이 말이고, 약자는 만약에 이 말이야.
네.
알겠습니까? 아자는 누구라고요?
나.
내. 약자는 만약에.
나. 만약에.
향도산, 향, 향하다. 칼산으로 향하면은 이 말이에요. 향, 향도산 하면은 도산자체절이라. 칼산이 자자는 저절로 자자입니다. 어, 스스로 자자. 저절, 저절로 최절, 저절로 무너지고, 꺾어져서 무너지고 이 말이에요. 한마음에 칼산지옥 절로 가서 무너진다. 내 마음이 칼산지옥 가면 내 마음이 자비로워서 칼산지옥 가면 칼산지옥이 저절로 무너지는 거야. 자, 여러분 보세요. 부처님께서 예전에 예, 이렇게 밖에 이렇게 아난존자 같이 이렇게 여러 시자들을 거느리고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부처님을 시해하려는 사람도 있어요. 부처님을 시해하는 사람, 특히 사촌동생이 대바, 대드바타라는 사람이 하, 부처님 시기에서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코끼리한테 술을 먹여가지고 코끼리가 술 먹었으니까 정신없죠. 그래서 막 큰 코끼리가 부처님을 손살잡기 달라, 달라들게 하는 거야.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아난존자가 다 막으려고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아스라, 아난존자야, 저것은 내 자비의 힘으로, 내 자비의 힘으로 방사하면 충분하느니라. 그래서 부처님이 탁 서가지고 자비로운 얼굴을 탁 가지고 자비로 쳐다보니까 자비로 탁 자비의 빛을 방사하자, 자비로 마음을 탁 하자. 어떻게 됐어요?
참 무릎을 넘어져?
코끼리가 술 먹고 하다가 갑자기 꿀에 앉아갖고 이렇게 꿀에 앉아가지고 탁 그냥 히, 이렇게 성낸 코끼리가 막 이렇게 눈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더니 막 이렇게 꿀에 앉아갖고 이렇게 절로 하는 거예요. 코끼리 조복하지요? 조복하듯이 이렇게. 자, 그 말입니다. 그 말이다 이게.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내 마음이 자비로우면 칼산지옥도 무너진다 이 말입니다.
네.
자, 그럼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 가장 쉬운 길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지금 현재 보면 두 부부가 막 죽기로 지금 싸우고 있어요. 죽기로 싸우고 있어요. 그런데 그 보살이 좋아하는 도반이나 주지스님이 찾아갔습니다. 그 집 찾아가니까 아니, 두 분이 이제 막 싸우고 있는데 보살님은 스님을, 스님을 상당히 또 이렇게 평, 평상시에 스님을 좋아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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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찾아갔어. 보살님하고 찾아가니까 싸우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아우, <laughs> 네.
아이고, 당장, 당장, 당장 그러겠죠? 예, 그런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예, 스님, 스님이 자비로운 스님이 더 가니까 당장, 예, 좋아, 당장 멈추고 싹 만나는 순간, 그분들을 만나는 순간 싹, 예, 마음이 싸우고자 하는 마음이 싹 사라지지요.
뭐, 예.
그리고 칼도, 칼도 놓아줬습니다. 예, 그것이 바로, 예, 도산, 예, 한번 읽어봅시다.
네, 네. 자체절.
아, 아약향도산,
아약향도산.
아야항도산.
도산차, 도산자체절,
도산 자체절.
도산 자체절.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육도 윤회는요, 천상, 인간, 아수라, 축생, 아귀, 지옥이 되어 있죠. 구십 페이지.
네. 네.
이것을 천상, 인간, 아수라 앞에 있는 건 삼순도라 그래요. 뒤에 있는 축생, 아귀, 지옥을 삼악도라 그래요.
네.
자, 발심은 깨닫고자 하는 마음, 상구보리 하중생하는 마음입니다. 깨-, 상구보리는 위로는 보리를 구하고 깨달, 깨달고자 하고 아래로 하중생은 중생을 제도하자 하는 거지요.
위로는 네. 네.
그 마음이 바로 발심이야. 여러분들, 자, 발심했어요? 이렇게 물어볼 때 발심 뭔지도 모르고 발심 뭔데요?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예, 최소한도 우리, 예, 불자님들은 이 발심을 해야 돼요. 어떤 발심? 상구보리 하중생하는 발심.
네.
그거에 그게 발심. 그 발심을 해야 그때부터 이제, 예, 제대로 이제 불교를 공부한다 이 말이에요. 자, 불교는 중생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절대 불교는 여러분들 기독교는 누구를 위해 존재해요?
음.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인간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영광을 하나님을 돌리는 거예요. 근데 불교는 부처님만 돌리는 게 아닙니다.
네.
예, 중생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중생.
그래서 불교가 가장 우리, 우리 중생을 위한 종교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끌게 우주에, 우주에 있는, 우주에 있는 이자, 이자입니다. 우주에 있는 끌어들인 힘이 존재하는데, 자, 긍정을 생각하면 긍정적인 결과가 끌려오고, 부정을 생각하면 부정적인 결과가 끌려오지요.
네.
원인을 지으면 반드시 그 결과가 끌려온다. 인과를 지으면 반드시 그 과보가 끌려온다. 이 끌기 법칙입니다.
네.
Power and force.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보이지 않는 끌개가 있다. 부정적인 힘이 사기, 도박, 절도, 강간, 살인, 간음, 살생 등 십악을 저질러도 이 우주가 망하지 않는 것은 긍정적인 힘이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